오늘은 팔 점 삼, 내 거 팔 점 삼 킬로그램 꺾었습니다.
나 안 쏟고 싶어.
여기 보세요. 어, 이거는 팔 점 삼 킬로그램. 올려보세요. 에이!
나 못 들어.
빨리 올려.
못 들어!
둘이, 둘이 들어. 이거 에러 나갔다, 이거. 하나, 둘, 조심. 조심. 에이, 좋은 거 잘 꺾었네. 에러 났습니다. 에러 났어요.
에러나면 몇 킬로야?
어, 십 킬로그램 넘는 거야. 보자. 내가 한번 대충 들어볼게.
아니, 이 앞에서 아까 뜯은 거 형님 건 차에 없는데?
내거 어디 내
야, 이거 보자.
여기 있어요.
이거 십삼 킬로그램, 십사 킬로그램 나가. 아이고, 아이고, 못 들어, 못 들어. 야, 엄청 많이 꺾었네.
그러면 얘가 얼마나 대단해.
이거, 이거 배낭 그냥 올려봐봐요. 배낭.
내 거?
응.
안, 안 서질걸?
아, 잠궈가지고, 잠궈가지고 딱 눕혀봐봐. 눕혀, 그럼. 눕혀봐.
여기 또 있는데?
응, 올려봐. 올려봐. 그냥 올려봐, 그냥. 그냥 올려봐, 그대로. 와, 구 킬로그램다.
나도 십 킬로그램 되겠다.
팔 점 팔.
이거 아침에 여기 앞에서 뜯은 거.
예, 십 킬로그램 됐네. 어, 십 킬로그램 됐어.
아침에 뜯은 거.
이것도 십 킬로그램.
형님들 십 킬로그램야?
나 십삼 킬로그램.
아니요, 에러 났어. 한 십삼 킬로그램 돼.
에러 났어, 에러 났어.
아니, 이거는 찌개 같은 거 해먹기 되게 조, 좋은 저기다.
막, 막 볶아 먹는 거.
어, 팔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꺾었어요.
지금 조금 더.
아침에 꺾은 것까지 있잖아. 어, 십, 저기 되겠어.
저, 저, 저쪽에다.
일로 와봐, 빨리. 달아봐. 다를 때 달게.
그냥 쏟아. 확 열고 쏟아.
예, 확 뒤집어서 쏟아.
확 열고.
우와.
자꾸가 확 열으라니까.
예, 아직, 아직.
나보다 많이 꺾었네.
많이 꺾었네. 여기 엄청 많이 꺾었다.
어, 나는 못해.
예.
힘들어.
내가 이 등.
일 등이 오고 있어. 일 등이 지금.
응?
일 등이 오고 있어.
대단들 하시오.
그럼 꼴찌를 밀려?
일 등이 오고 있어.
<laughs> 누가 꼴찌야?
올려봐봐요.
응.
오늘은 일 등은 아니야, 내가.
에라 났어.
에?
에라 났어.
에러 났어?
예, 에라 났어.
내 거랑 두 개 일어났어.
야, 예, 둘 다 에라 났어.
기계가 바보래.
아니요, 그런 소리 말어. 기, 저기 전자저울 거짓말 안 해.
얘, 얘가 더 많이
전자저울 거짓말 안 해. 이것도 에라 났어.
응.
아니, 어제 오늘 대박이다 진짜. 에라 났어. 아, 어제 오늘 대박이야 진짜. 그지?
어, 나 가시가
이거
가만있어 봐.
백했는데.
봐. 고, 고사리 바구니 봐봐.
저거 누가 꺾어? 저거 무슨 장 꺾었네.
자, 내 것도 찍어줘.
나는 오늘 많이 안 꺾었어.
어.
이거? 어, 십 킬로그램에서 삼백 그램 모자라.
나보다 많이 꺾었네.
아, 다, 다 지금 에라 났어 오늘 진짜. 야, 어떻게 이, 이만큼을 꺾냐.
형님은 십삼이야?
응.
음. 아유, 수고들 하셨습니다.
우와.
오늘 또 대단하십니다. <gasps> 감사합니다. 오늘 무슨 고사리 장사하는 것 같지 않냐? 좌판에 고사리 지금 진열돼 있는 것 같아.
여기 난리가 아니야. 그냥 여기서 먹어.
응.
아우, 뜨거우니까 그늘에 갖다 놔.
또 나 좋아한다고 이렇게 사백삼십오 그램 나가네.
이거 봐, 이거 봐.
고마워요. <gasps> 뭐야?
이게 이게 쑥 뜯어갖고 쑥 개떠간 게 이게 얼마나 맛있냐 먹어봐.
호박죽? 아, 세상에. 뭐야?
둘이 먹고 하나 죽어도 몰라.
음, 그래요. 아유, 지금 오늘 힘들었네. 그러다가 죽으면 어떡해. 호박죽까지. 아유, 갑자기 구미가 땡기네.
하나 먹어봐.
배고파.
봐봐, 봐봐. 죽 먹을래. 이제 퍼먹은지 알아서 여기 여기 수저도 있어.
이야, 아이고, 우리 다 여기서 죽 먹읍시다.
나 당 떨어져. 나 당 떨어져.
죽이네. 죽여. <laughs>
나 물 좀 먹어. 찬물 좀.